안녕하세요, 황도이장입니다. 아, 또 황도에 오셨던 여정환님이 또 제가 무말랭이 좋아한다고 무말랭이 보내셨어요. 여정환님 잘 먹을게요. 실은 이거 로빈스 투어가 만약 진행됐다고 그러면 거기서 주시려고 이렇게 했는데 안 되셨더니 또 이렇게 또 보내셨어. 와, 황도에서 정말 잘 먹었었는데 무말랭이. 아, 정성껏. 우와, 또야. 음. 아, 요거 조금 닦으셔야 되겠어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와.
잘 먹을게요. 자, 또 요거는 그 엄정수님이 보내주셨는데, 아, 뭐 이렇게 많이 싸셨어. 바리바리 보내셨네. 자, 볼게요. 달래야, 이리 와. 너 왜 밥 안 먹었죠? 응? 진달래. 응. 알았죠? 황도. 응. 달래. 응? 진, 이거 보실래요? 어, 직접 글씨를 쓰시는구나. 그림도 그리시네.
뭐야? 어.
괜찮아요?
음.
예쁘죠? 이거, 이거 하나, 작품 하나?
잠깐, 나 저좀 만들었지?
어, 손만. 우와, 이렇게 하셨네. 또 하나? 예쁘겠죠?
응.
그러면. 어, 그리고 이것도 되게 이쁜데? 센스 있으시네? 화면 안 가리시는 거예요?
너무야. 너무야, 무랑무랑 예쁘다.
예쁘죠? 어, 어.
응. 이것도 바꿔야겠다.
감사합니다.
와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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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보세요. 직접 쓰시네. 고기 한번 보여드릴래요?
와. 아, 또 고흥김이라고 또. 아씨, 고흥김. 맛있다고 직접 보내주셨네. 와, 인문학이야. 고흥군에서 나온 거네.
어, 시다.
응? 어, 이거 뭐 하는 거지? 이거 직접 짜신 것 같은데? 어, 손재주 있으시네. 이거 보세요. 이거 뭐 하는 거죠? 진, 이거 뭐 하는 거예요?
뭐 거리 하는 건가? 뭐지?
거리요?
이것저것 담아놓는 바구니야.
음, 음.
아, 이거 완전히 뜨개 하시네.
어머나?
아.
아이고. 정말 정성 많이 들어가셨네.
어? 달래 안 먹었어.
응?
근데 얘 왜 안 먹었어? 형도 먹어야겠다.
오, 진! 우와!
왜 안 먹고 그래? 아, 이따가 줄게. 아니야, 달래야. 지금 효도가 먹고 있어.
어? 이거 등이에요.
음. 우와, 정말 이거 다 만드신 건데?
아, 삼 단계네. 어, 이야, 여기도.
어.
꼭 앞에다 한번 보내드려요. 아니야, 뒤에 그림이 있어요.
이렇게.
그림도 있어요, 옆으로.
오늘도 이렇게.
야, 치.
어.
이게 또 뭐지? 또 있어요.
와, 이거 이거 종이들어서 하셨네.
아, 맞아. 이거, 이거, 이거 보내주신다 그랬었어.
음.
유자차 보내주신다고 직접 담은 거.
와, 아, 유자차 감사합니다.
아.
어, 맛있, 어, 이거 다 자, 이거 다 이렇게, 이렇게 잘게 다 하신 거 같아.
화면 보여주세요, 위에. 근데. 음.
어. 나는 이렇게
와, 완전 사랑받는데.
여기다 놔야겠다. 아, 달래 늦게 와가지고 못 먹었잖아.
어머나, 손편지까지. 야, 좋네.
이용호님께 안녕하세요. 텔레비전에서 보고 감동에 감동했어요. 항상 열심히 사는 것 보고 느꼈어요. 글씨를 잘 쓰지 못해요. 인간극장에서 황도섬에서 잘 지내고 깜짝 놀랐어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가족들과 황도 달래도 하는 일 가득 하는 음, 하는 일 가득하시길. 다음 기회가 되면 만날 수 있을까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황도이장님. 엄정수 올림. 유자차 김 캘리그라피 글씨 써드렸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어, 이렇게 해서 보셨네요. 엄정수님 귀한 선물 손편지 감사드립니다. 어제 영상편지는 해드렸죠? 음. 오늘 언박싱은 또 요렇게 하고, 제가 조만간 음, 청계산에 한번 우리 그녀랑 한번 갔다 올 예정입니다. 어, 초대를 받았어요. 그 아리랑 음, 응원 단장님이신데, 그러니까 전신 붉은 악마 어, 초창기 회장님이셨어요. 그 초, 초대를 받았는데 뭐 초대했으니 가봐야죠. 거기서 한번 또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어우, 엄정화님 선물 감사드리고요. 또 어, 엄정수님 또 선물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대황도 대황도 달래 달래. 좀 이따 산책 가자. 응. 응? 알았죠? 밥 먹고. 알았어. 알았어. 아유, 달래는 오고 싶어도 못 와요. 황도가 으르렁해서. 에이.